지금 너무 더우셔서? 어, 네네네.
감사합니다.
어, 네네.
물은 잘 내려가세요?
물 내려가는 소리가 나는 거면 잘 내려가는 거죠?
그렇죠.
고객님, 이거 선 하나 못 뽑아도 될까요?
두 개 다 뽑으셔서 아니야, 예, 예, 뽑으세요. 잠깐만, 문을 닫아야 돼. 현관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. 소 너무
카메라도 준비해 주세요.
네. 샤프트도 준비 바로 됐어요?
네.
걸레 하나 좀 받을 수 있을까요?
거기 옆에 걸레 있었는데.
어, 제, 여기 있어요. 제가 받았어요.
네.
일단은 고객님 화면을 좀 보세요.
네네.
보실 수 있으면 거기서 여기, 여기가 싱크대에서 내려오는 배관이에요.
이 화면.
네네네. 어우.
그죠? 지금 제가 꺼냈는데도 이렇게 더러워요. 지금 기름기가 엄청 많고요.
네네네.
그 다음에 안쪽을 한번 볼게요.
어우.
이런 상태고 여기는 노출 배관이에요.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이 정도는.
에에에.
근데 이 안쪽에 이제 바닥에 매몰되어 있는 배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네네.
지금 이렇게 집어넣을게요.
네.
사십 밀리미터 배관이에요?
음. 지금 보신 것 같이 여기 바로 입구예요. 여기 카메라 들어가지도 않았어요.
아.
조금씩 더 볼게요. 지금 꽉 찼어요.
아이고, 청소를 가 우회를 안 해서 그랬구나.
제대로 안 한 거죠, 그 업체에서.
근데 제대로 뭐 청소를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은
어. 네.
그냥 다 기름이에요.
예.
보시죠? 보이시죠? 근데 카메라가 안 들어갈 정도로 지금 꽉 찼어요.
제
아주.
카메라가 이십 밀리미터, 이십삼 밀리미터 카메라인데 그게 안 들어갈 정도예요. 요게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셔도 카메라가 안 들어가요. <laughs> 다 너무 많아가지고.
아. 아, 어떻게 그렇게.
그러니까 어떻게 뚫으셨는지, 그 전에 장비를 어떤 걸로 뚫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.
이렇게 무슨 파이프 같은 이런 거.
아, 스프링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,
아,
아,
삼촌.
스프링.
아,
그거는 안 돼요. 그건 옛날, 옛날 작업자들이 그 싼 장비인데 그거는 그냥, 그냥 물구멍만 나게 하지 청소를 해준다는 개념은 아니에요.
구멍만 나는 거예요.
그거는.
예, 맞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다른 데보다는 좀 더 그래요.
네, 사십 밀리미터.
<laughs> 근데 이거 다 묻어져 있는 건데 어떻게 파낼 수도 없고.
그러니까요.
자, 돌려줘 보세요.
예.
물 좀 꺼주세요.
네. 삼촌 확실히 리지드 거는 사십 밀리미터 배관을 되게 순조롭게 잘 입구에서 투입이 잘 되네요.
응. <laughs> 네가 느끼기에 그럴 수도 있어.
와. 거기 제가 닦겠습니다.
응, 나도 있다.
확실히 초임 맑아졌습니다.
맑아졌는데, 야, 구목 들기도 애매하고 위치가.
어.
카메라를
제가
성물아, 카메, 카메라 하나 내시경 있는 거 어디 있는지 알지?
네. 그 오른쪽일까요, 왼쪽일까요, 기준이?
그러니까 조수석 열면 뒷문 맨 우리 샤프트 내린 데 있지.
차? 네. 네.
거기 위에 보면은 어, 대성 거 거기 어 열려 있어.
대성 거 갖고 오겠습니다. 차문 열려 있나요? 네, 바, 바로
그리고 그 박스 내려갖고 내리면 될 거야 아마.
알겠습니다. 바로 갖고 올게요.
어.